안녕하세요, 독자 여러분들. 저 박상영입니다. 일 부는 잘 보셨는지 모르겠네요. 저희가 예고해 드렸다시피 이 부는 여기 이태원 거리에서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 소설집 대도시의 사랑법에 가장 중요하게 등장하는 그런 장소 중 하나거든요. 다문화의 상징과도 같은 곳이니까요. 한번 재밌게 얘기를 나눠봤으면 좋겠네요. 제가 지금 이 거리 선 게 좀 어색한 게 항상 만취한 상태로 이곳에 제가 밤에 주로 오거든요. 이렇게 밝은 때 온 건 진짜 오랜만이에요. Uh, 헤이. <laughs> 이런 게 또 이태원의 미덕이죠. 제가 새벽에 여기 어디에 가는 이십사 시간 라면집이 있거든요. 술 먹고 자주 가곤 했던 이태원 랜드. <laughs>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신 이곳이 그 이십사 시간 동안 영업을 하는 몇 안 되는 장소이고, 술 먹고 좀 짠 거 땡길 때 저기서 국물 먹으려고 간, 원래 제가 이십 대 때만 해도 이런 식의 프랜차이즈, 엄청 대기업형 프랜차이즈는 그렇게까지 많지는 않았었는데 뭔가 대도시답다는 생각이 들면서도 한편으로는 좀 아쉽기도 한 것 같아요. 여러분들 택시 타실 때 주로 이태원 소방서 가주세요 하면은 약간 있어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. 이태원 역보다 좀 더 <laughs> 길이에 뭔가 되게 능통한 것 같은 느낌을 줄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참고하시고요. 제가 고양이를 주었던 그런 주차장이 나오거든요. 길 건너에 보시면은 저기 샷다 내려간 데 보이시죠? 이 두 개 다 버거집인데 새벽에 여기 앞에 막 그 외국인들이랑 줄 서 있고 다 그렇거든요. 이게 사실은 원래 지금보다 훨씬 더 쌌었는데 아고만두가 굉장히 늦은 시간까지 영업을 했던 것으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 이쪽 보시면은 약간 뭐 트랜스젠더 바나 게이바 같은 게 많은, 밤에는 굉장히 휘황찬란했는데 낮에 오니까 <laughs> 여기입니다, 여러분. 여기 유료 주차장에 친구들이랑 많이 놀러와서 차를 세우곤 했었는데 갑자기 요만한 새끼 고양이가 나와서 이렇게 야옹 하면서 나와가지고 무릎에 앉는 거야. 진짜 너무 조그맣고 귀엽고 막 그래가지고 홍춘이로 하자고. 이게 얘가 딱 길바닥 정서가 뭔가 토속적인 이름과 너무 잘 어울린다. 밤에 차 세워놓고 그러면은 돈이 곧잘 많이 나오고요. 깔끔한 데는 좀 가격대가 있어서 제가 먹는 것이라고는 <laughs> 거의 닭도리탕에 뭐 소주 이런 거밖에 없어갖고 저도 안 온 지 진짜 오래돼가지고 저조차도 지금 관광객이 된 것 같은 그런 기분이거든요. 방금 제가 알람을 받았는데 그 창비에서 저한테 지금 출연료를 입금해 주셨어요. 어디 갈까요? 이쪽에 보시면 또 올리브영을 보실 수 있는데요. 에피소드가 또 있습니다. 이, 이 계단이 소설에도 한번 쓴 적이 있었는데 저랑 친한 왕시 형이 술 완전 취해가지고 여기서 아침에 발견된 적이 있거든요. <laughs> 지금 유적지를 관람하시는 것처럼 거의 십 개월 만에 나오는 거죠. 지금 쓴 소설들이 다 작년에 제가 회사 다니면서 쓴 것들이잖아요. 그래서 그걸 고치면서 제가 느꼈던 바는 진짜 죽을 듯이 살았구나. <laughs> 지금은 좀 설레면서 떨리면서 되게 우려스러운 그런 마음이 드는 것 같고, 인세가 들어오거나 이렇게 이제 출연료나 이런 거 받을 때마다 아, 역시 작가가 되길 잘했다. 지금도 너무 행복한 와중입니다. 제가 학교에 수업 나가고 있는데 수업 시간 제일 먼저 들은 질문이 선생님 작가에서 먹고 살 수 있나요? 지금 내가 이렇게 너무 풍족하게 먹고 있지 않니? 보이지 않니? 이러면서 <laughs> 이제 회사를 그만둔 지 한 육 개월 정도 됐는데, 회사 다녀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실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다 남의 일 해주는 거잖아요. 근데 저는 제 일이 제 돈을 벌어줄 뿐더러 제 이름에 남는 거고, 공허한 노동을 하고 있다는 그 느낌으로부터 해방돼서 일단은 그게 너무 좋아요. 많이 사랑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고, 이번에 쓸린 작품 중에서 세 작품, 우럭 한 점 무죄의 맛이랑 제희랑 또 늦은 우리의 바캉스 같은 경우에는 셋 다 그 회사를 다니면서 썼던 작품이에요. 회사 출근하기 전에 저는 효율이 잘 나서 한 네다섯 시쯤 일어나서 회사 앞 카페에서 샤워하고 갖춰진 상태에서 저는 좀 그 효율이 잘 나더라고요. 그 카페에 앉아가지고 한 두세 시간씩 이렇게 집필하고, 저녁에는 아예 안 썼거든요. 제 머리가 안 돌아가서. 주말에도 사실 계속 놀았고, 실은 이제 마감이 급할 때만 이렇게 살았고, 마감이 없을 때는 너무 잘 놀고 잘 자고, 제가 정말 성실과는 거리가 먼 사람이고 너무 절박한 마음 때문에 그랬던 거였어요. 신인 작가가 청, 청탁을 받는 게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 알고, 또 책을 계약해서 책을 낸다는 게 얼마나 그 드문 경우인지 제가 너무나 잘 알고 있잖아요. 그 한 번 한 번의 기회를 너무 소중하고 그 날려버리기가 너무 두려워서 그런 절박한 마음 때문에 그렇게 됐던 것 같아요. 모두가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의미 절대 아니고, 여유롭게 가셔도 언젠가 같은 길에서 다 만날 수 있을 것 같고, 제 생각에는 저도 뭐 습작생 때는 절대 이렇게 못 썼었고요. 지금은 진짜 돈을 주니까 이렇게 하고 있는 거고, 길지 않은 직업생활 기간을 거쳤지만 회사를 한 네 번인가 되게 많이 옮겼어요. 언젠가는 작가가 될 거니까 그 전까지 이 직장은 나에게 생계이며 버티기다. 자꾸 회사를 다니니까 얼마나 못 버티겠어요, 사람이. <laughs> 일어나면 한 네, 세네 시쯤 그렇게 일어나거든요. 그러니까 조용하고 이제 떠들 친구도 없고 카톡할 애들도 없고, 그러니까 그냥 혼자서 계속 소설 쓰고, 점심쯤에 제가 이제 운동을 시작했어요. 작업 생활을 또 길게 하고 싶으니까 그런 몸 만들기에 요즘은 좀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. 네. 버거킹이고 파리바게뜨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쇼핑몰이 되면서 다 바뀌었네요. 저를 위한 가게들이 여기 많죠. 큰 옷 전문 가게들. 굉장히 화려한 드레스를 파는 가게들이 있고요. 큰 옷계에서 굉장히 유명한 가게가 있는데 저기 보시면 유니큰옷이라고 많은 분들 착각을 하고 계시고, 피피엘은 한 푼도 받지 않았습니다, 제가. 예쁘지 않나요? 얼마지? 자, 우럭 한 점 무죄의 맛에 보면 이런 성조기에 <laughs> 반대하는 캐릭터가 나오는데요.
요거 하나 살래. 다른 많은 서울 시민들처럼 삼보일 택시라는 정책을 갖고 있고 <laughs> 원고료의 거의 뭐 한 반은 택시비로 나간다고 <laughs> 보시면 되고, 택시 안에서 그렇게 제가 원고를 많이 쓰거든요.
네네.
<laughs> 효율이 생각보다 굉장히 좋습니다. 상당히 많은 분량을 쓰거든요. 남들은 일부러 작업실 구해서 월세 내고 그러는데 나는 그냥 이제 카페 가서 커피 사 먹고 택시에서 택시비 내고 이게 내 작업실비다.
네. 그쵸, 그쵸. 어.
직장 생활 하시면 다들 아시겠지만 한 시간 앉아있다고 한 시간 동안 <laughs> 일하는 거 아니잖아요. 십 분 일하고 오십 분 동안 딴짓하고, 예, 다 그렇다는 거 저도 알기에 이런 장소에서는 진짜 약간 그 절박한 숫자가 올라가는 것을 보며 그 긴장감이 또 효율을 증폭시키는 효과가 그게 되게 동기부여가 되게 크게 돼요.
음. 아,
이번, 이 문단까지 내가 쓰고 내린다라는 그 마음이. 이번 편, 이태원 편을 끝내려고 해요. 다음 화에는 또 제가 자취한 지 벌써 만 십삼 년 그 프로 자취러 아니겠습니까? 대학로 탐방을 하는 것과 더불어서 제가 십삼 년 동안 자취하며 <laughs> 그 쌓아온 노하우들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은 효율적으로 그리고 싸게 그리고 함부로 잘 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한번 면밀히 알려드리도록 할, 할 테니까요. 창비에 좀 유익하고 재밌는 많은 책들 보고 싶은 분들은 지금 아래쪽에 좋아요, 구독 버튼 보이시죠? 저는 안 보이는데 그거 누르시고 네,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